구독자분들이 너무 궁금해할 것 같은 게요. 이게 지금 이십이 평짜리 쓰리룸 애비를 세팅하는데 돈이 어떻게 들었는지 너무 궁금해할 것 같아요.
음. 네, 이거 진짜 어디 하나 손 안 댄 거 없이 손을 다 댔는데요.
네.
그 공사비로는 한 천오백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.
에어컨 네 대 설치하는데 삼백, 필름 별도로 백, 구십, 구십.
필름은 어, 구십 정도?
음.
필름은 어디를 하신 거예요?
현관, 요거 창틀 다섯 개.
그러면 침대라든지 소파라든지 의자, 뭐 책상, 뭐 삼텐마이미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
맞아요. 한 거의 천만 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거 하나 진짜 제대로 세팅하는데 거의 이천구백만 원 들어갔네요.
맞아요.
보증금이랑 월세 얼마라 그랬죠?
보증 삼천에 월세 백칠십, 관리비 십, 부가세 별도.
야, 그러면 진짜 어마어마하긴 하다. 이게 단가 측정을 어떻게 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
일단 평일 삼십만 원 질렀어요.
아, 어, 나쁘지 않아요, 가격 자체가.
어차피 처음 시작할 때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때려서 하잖아요.
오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일단 그 가격을 고려해서 올려놓고, 어, 안 들어오면 좀 낮추고.
일단 뭐 안 들어오면 말고. 아. <laughs> 그리고 주말은 얼마 정도 책정했어요?
소, 지금 삼십구만 원.
어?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차이 안 나는데요?
대체로 거기서 에어비앤비 세팅할 때 주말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up 가격으로 이렇게 세팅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동의했어요.
네네. 어, 그리고 여기 제가 딱 보니까 실제로도 너무 깔끔하고 이쁘지만 정말 여기를 사진을 기가 막히게 한번 찍으면 외국인들이 혹할 것 같아요.
음. 찍었어요. 금손 손님이 사진도 잘 찍어.
네. 그거 미쳤네, 그거 진짜. <laughs> 그럼 법투스 안에 들어오면 뭐 품앗이부터 사진부터 모든 게 끝이네요?
어. 어, 그건 인정. 그래서 지금 여기 청소해주신 품앗이 분들 따로 방을 만들어서 이제 진행 과정이나 중간에 어떻게 하면 좋겠다, 공사업자 소개 이런 거 제가 계속 해드리고 있어요.
네.
저도 감사하니까.
공식적이지 않은 법투스의 적폐 세력 방을 만든 거네요?
아, <laughs> 감사의 마음으로 모든 정보를 다 준다.
흑도 욕하려고 이제 따로 방 파가지고 한 거 아니에요?
욕먹을 집 있어요?
<laughs> 팅커벨님 오늘 사업장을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어, 월세도 괜찮고 위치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인테리어도 진짜 깔끔하게 잘 됐기 때문에 어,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